저 물결 치는 듯한 글씨 좀 표현할 수 있을까요? 예, 뭐 원하신다면 수당만 더 주시고. <laughs> 이 글자. 네, 글자입니다. 글자. 글자 맞죠? 예, 글자. 맨 꼭대기 보시면 글자와 관련된 글씨 자리 원래대로 찾아가 보세요. 글자 맞아요? 서체 바꾸려고 오셨어요? 아니요. 요거 여기 지금 뭐 물결 타는 것처럼 보이죠? 예, warped text라고 하는데, 그냥 정상적인 글씨가 아닌 다른 느낌을 원하시는 분들은 요걸 누르시면 됩니다. 기본은 none이라고 나옵니다. Warp text는. 여기서 조금 내려보면 아크. 좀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이게 뭐예요? 멋지잖아요. 밴드는 여러분 고무 밴드 아시죠? 아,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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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이고, 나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선생님 이제 이야기하십니까? 유형들이 무지 많아요. 버티컬, 수평이니까 horizontal. 이건 뭔가요? 균형 유지하는 건데 왼쪽으로 하면, 왼쪽으로 밀면 이쪽이 강하고 이쪽이 저렇게 치우쳐지는 듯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 예, 예. 서로 교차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하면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이거는 버티컬 방향이에요. 버티컬. 글자에만 해당됩니다. 글자에만 해당돼요. 근데 저 뒤에 있는 키위들은 아무 변화가 없어요. 마음에 드니? 마음에 너무 쏙 들어요. 쓰셔도 돼요. 이것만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아크 로우라고 해서 밑부분만 휘어 있는 모양, 통 모양이랑 비슷해요. 통 모양. 네, 여기 뭐 여러분 뭐 바구니 아시죠? 바구니 아시죠? 그죠? 베스켓. 네, 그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는 윗부분에서 수치를 많이 주면 이렇게. 원래는 가장 정상적인 모양은 밑에 horizontal과 vertical은 제로가 제일 좋은 상태, 가장 기본이 되는 애들입니다. 버티컬은 반대. 이거 원래 horizontal 위주로 쓰고 있고요. 이거는 여러 개가 있을 때 효과들 나오는 한 줄 이상의 글자들. 네, 이럴 때도 이런 모양은 좀 띄기 때문에 눈에 한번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춥니다. 이거는 부풀어진 것 같처럼 보여지는.
이거는 쉘이라고 해서 조개 모양을 만들려고 제가 노력을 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Shell, upper, lower. 예, 반대라는 개념. 전 잘 안 써요. Flag. Flag 같은 경우는 국기 같은 게 이제 국기, 깃발이 흩날리는 것처럼 표현해 줄 때 쓰이는 건데 역시 horizontal이 기본이고요. 글자의 방향을 보시면서 horizontal. 이거는 어느 한쪽 치우치는 건 이거랑 똑같아요. 근데 부탁드리자면 너무 많이 주지 마세요. 너무 많이 주시게 되면 글자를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가시성이 떨어지죠. Flag, wave, 물결 치듯이 예, 이거 모양 자체에서 아이콘에서 인식하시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좀 비슷비슷하죠? 피시는 예, 물고기 모양을 지가 만들려고 노력을 해주더라고요. 물고기 비슷한데 반대는 저쪽 바라보는 것처럼 글씨가 너무 왜곡되지 않게 적절하게 주시면 좋아요. 오, 이거 느낌 좋은데요? 풀처럼 보이고. 아, 네. Rise? 네, rise 같은 경우도 이렇게 한쪽으로 쑥 내려가거나 반대쪽으로 미끄러져서 내려가는 느낌. 거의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피시 아이, 물고기 눈. 이 사람들이 말하는 내용대로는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물고기 눈처럼 부풀어진 것처럼 보이거나 bloat, 아니면 오물인 것 같아. 오목 볼록 렌즈 그런 느낌처럼 만들어주니까 느낌 보시면서 진짜 튀어나온 눈 같다. 바람을 부풀린 것처럼. 키, 위 이런 느낌 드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눈에 익혀두시면 나중에 쓰실 수 있어요. 거의 왜곡으로 만드는 효과들이니까요. 사과 다 먹고 난 다음 마지막 트위스트 한번 춤을 출까요? 트위스트 춤을 춥시다. 이런 식으로 왜곡 자체가 완전 물결처럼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뜻인데 오케이 누르면 끝이에요. 오, 마음에 안 드는데 마음에 안 드시면 이 자리를 다시 누르신 다음에 마음에 안 들어요. 저 원래대로 할래요. 어때요? 누를 수도 있어요. 네, 반품도 가능합니다. None을 체크하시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워프 텍스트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여드렸고 워드아트에서도 비슷하게 좀 보이긴 하죠. 자, 워프 텍스트 간편하게 알아본 시간이었습니다.